1980년 뉴욕 브루클린에서 정육점을 운영하던 윌리엄 리바인은 한 달 동안 무려 4번이나 강도를 만나게 됩니다. 하지만 당시 리바인이 운영하는 정육점만이 그렇게 된 것은 아닙니다. 리바인이 운영하는 정육점을 포함해 다른 상점들도 역시 이미 강도들의 타깃이 된 상태였기에 강도로부터 생명을 보호하기 위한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. 그러다 리바인은 자신이 연구한 방탄조끼라는 것을 만들었고 직접 방탄조끼를 입고서 장사를 시작했습니다. 그러자 강도들의 침입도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이 기발한 아이디어는 주변 상인들에게도 금방 소문이 났고 그들은 모두 그에게 방탄조끼를 주문하기 시작했습니다. 입소문을 타며 점점 많아지는 주문에 정육점을 병행하며 그 일을 하기에는 감당하기 어려웠던 리바인은 일생에 큰 선택을 하게 됩니다. 바로 자신이 운영하던 정육점을 정리하고 바디 아머 인터내셔널이라는 방탄조끼 회사를 설립하는 것이었습니다. 이 회사는 이후 크게 성장하여 전 세계 도시에 지사를 세우고 일약 국제적인 기업으로 발전을 하였습니다. 그는 정육점 주인에서 예상치 않게 세계적인 방탄조끼 회사의 회장으로 변신한 것입니다. 문제를 대면하는 데 따르는 정당한 고통을 회피할 때 우리는 그 문제를 통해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성장도 회피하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. 혹시 지금 위기에 빠지셨나요? 지금 견디기 힘든 이 위기가 우리에게 또 다른 희망과 방향을 제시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.